일월 이십육일 Cryptocurrency Daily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지난 cryptocurrency 시장은 계속해서 이제 바닥권에서의 지루한 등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 뭐 계속해서 만 불에서 만 천오백 불 사이 좁은 박스권에서 어, 바닥 다지기를 좀 보여주고 있고, 뭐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도 충분히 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스러운 어, 모습으로 좀 이 최근 포지션을 좀 바라봐야 된다고 좀 보고 있고요. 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장세 속에서도 이 가격 흐름이 무너지지 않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이오스입니다. 이오스는 엊그제 발표한 그 바이스 레이팅스에서 이더리움과 같이 비등급을 받은 플랫폼 코인입니다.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뭐 주체로도 좀 알려져 있는데, EOS 같은 경우에는 뭐 차세대 어, 플랫폼 코인으로서 뭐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것들이 이 가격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빗썸에서만 거래가 가능하고요. 이 EOS 플랫폼이 지금 현재의 어떤 그 패기로운 비전과 어, 청사진들을 앞으로 실질적으로 이더리움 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가 앞으로 이오스의 좀 관건이 어, 될 것 같습니다. 최근 코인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뭐 가장 큰 요인은 바로 국제 공조입니다. 뭐 아이엠에프도 예, 이야기를 했고 유로존에서도 지이십 회의에 좀 제안을 했었고요. 뭐 므누신 장관도 이 World Economic Forum에서 좀 얘기를, 여러 인사들이 이 국제 공조 차원에서의 규제 가이드라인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가이드라인을 잘못 이해하면 안 되는 게, 이 규제라고 해서 어떤 부정적인 요소들, 어떤 거래를 죽이거나 거래를 못하게 하거나 블록체인 산업 발전에 저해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다 모두 그 자금 세탁 부분, 그리고 불법적인 자금 이용 부분들에 대한 통제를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이 블록체인 기반의 결제 시스템들을 이 마켓을 어, 위축시킨다기보다는 부정적인 요소를 제거를 한, 하는 입장에서의 국제 공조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시장에서 잘못 받아들이면은 어, 판단 미스가 좀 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엊그제 이제 비트코인 선물을 좀 도입을 할 거고 씨엠이나 씨비오이보다는 차별성 있도록 어, 거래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것들을 발표를 하면서 미국은 점점 더 이 코인 시장이 제도권화 돼가고 있는 모습들을 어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좀 같이 어, 점검을 하고 싶은 이 차트가 그동안 여덟 번의 비트코인 크래쉬와 그 이유들을 좀 나열을 한 겁니다. 어, 뭐 이천십일 년에 뭐 구십, 고점대 구십사 퍼센트 급락한 적도 있었고요. 이천십사 년 마운틴 곡스가 이제 다운이 되면서 뭐 칠십구 퍼센트, 뭐 해킹 사건으로 뭐 오십 퍼센트 가까이 좀 빠졌었고, 뭐 갑작스러운 하드포크로 인해서 빠진 적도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이 사우스 코리아에서 trading ban confusion으로, 그리고 또 이제 중국발 새로운 규제 이슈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좀 빠졌고요.
어, 이러한 이슈들을 다른 것들과 어, 견주어서 최근에 이 상황들을 본다면은 그 실질적인 중요도가 어, 정말 이렇게 그 충격을 줄 수 있는 큰 요인이냐라는 것들은 어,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, 이유가 어, 좀 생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마운틴 곡스 문제로 일본 도쿄에 있었던 세계 최대 거래소였는데요. 이 세 번이나 크래쉬가 나고 결국 마운틴 곡스가 없어졌던 그 일본 땅에서 가장 성숙한 지금 블록체인 산업과 결제 그리고 이 거래 문화가 정착했다라는 것들을 반드시 우리나라 정책 입안자들은 알고 있어야 될 사실 같습니다. 네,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